안녕하세요, 카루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루입니다. 오늘은 지옥 공략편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갑자기 고블린 부대 도착해서 갑자기 고블린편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블린 부대는 가끔씩 튀어나오는 것도 있는데 자기가 소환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대략 150마리 정도가 나온다고 하더네요. 어차피나 고블린병 좀 많아요. 저 활 쏘는 고블린병이나 이렇게 순간이동하는 고블린병, 그냥 검들는 고블린병 좀 많아요. 종류가. 도착하면은 좀 어렵기보다는 걸리적거리는, 지옥 갈 때 자꾸 따라와요 얘네가. 그래서 막 자꾸 때려 아파요. 그럼 엄청. 자, 늑대인간 너 나와라. 자, 그럼 필살기 나의 혹한의 하드라 나와라. 얘 잡아요. 빵야. 아치. 그렇지, 그렇지. 다 잡아. 지금 부금 바뀌었죠? 그 이유가 지금 고블린 무서워서. 착한이다. 오, 야, 고블린 주사다. 주사. 주사. 어쭈. 야, 여기 뭉쳤어, 얘들. 이야, 오신다, 진짜. 진짜 방송에서 오신 사람 말쓰면 안 되는데. 고블린병 너무 오지는데? 달려라, 아, 따가. 씨. 자, 골드. 나중에 골드 쓸만해, 버그판에서도. 됐어, 됐어. 얘 작살병. 고블린 부대가 처치했습니다. 나올 때까지 계속 해야 돼요. 이거. 왜 안 와? 아, 지금 있다. 다 잡을 때까지 안 끝나요, 얘네. 뒤지죠? 어이구. 작살이다. 아, 도착할. 옷이다. 아, 저기다. 잡아주고, 잡고, 너도 잡고. 아, 이 구멍이 있어서 애들 자꾸 빠지는구나. 그래서 안 오는 거구나. 너 좋은 거 아니야? 오, 너 온다. 짱이다. 여기다, 여기다, 건주사. 잡아주고, 아, 저기 뒤에도 있다. 주술사, 고블린 주술사가 제일 많이 나오는 것 같아. 대략 150마리 정도 됐나? 내가 갑자기 지역 공략하다 갑자기 고블린 부대가 날마다 오는 날이 아니라서 공략하면 바로 해야 돼요. 날마다 오는 날이 아니에요. 어디 왜 안 와? 끝났어? 재미없게. 없네? 웬일이야? 설마 하드라고 잡고 있는 거냐? 어떻게, 아, 있네. 도적, 고블린 도적 잡았고, 걔랑 잡고, 끝난 것 같은데? 뭐야. 잠깐만요. 아, 올라가다. 예. 옷이다. 오, 깜짝이야. 아, 이거 끝나고 지금 당장 올려야 되겠다. 2편 올려야 되겠다. 그 준비 2편. 좀 와라, 와라, 와라. 담배, 씨. 한 번에 4개씩 올리면은 렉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씩만 올릴게요.
헤이. 옛날에 30분 녹화해서 올렸다가 망해가지고 요즘 3분인데 고블린 한 100마리 잡은 것 같아. 고블린 뭉쳐서 잡으면 진짜 재밌어. 한 번에 테라블레이드 슈아? 이다. 테라블레이드 고블린 한 100마리 뭉쳐서 한 번에 샥 써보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 야, 하드라 어딨어? 히드라. 괜찮아져. 여기 기다려야지. 뒤 있어? 잡았네. 있다. 얘는 만화가서 먹어도 돼요, 하드라는 그 대신. 활이다. 잠깐만. 작살이다. 그냥 작살은 안 좋고요. 다른 작살은 그냥 판에서 쓸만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있다, 있다, 있다. 잠깐만, 잠깐만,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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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하면서 쓸어버리자. 야, 넌 죽어도 돼. 마리가. 야, 하드라도 좀 움직이면 좋겠다. 너무 자꾸 자꾸 소환하기 귀찮다. 야, 고블린 부대가 좋은 점은 아이템을 찾아준단 말이야. 위험해. 야, 야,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하하. 그래서 품이 높아. 이거 와, 하드 잘한다. 아, 얼어붙어 수영경 있으면 좋겠다, 수영경. 아, 잡다. 끝났네요. 야, 끝났다며, 씨. 고블린 부대를 물리쳤습니다. 야, 끝났다며. 끝났다며. 잡았네. 자, 갑자기. 죄송합니다. 끊.